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식시세 미투온 이야기 함께 해볼게요. 현재 주가는 천칠백삼십 원으로 마감했는데요. 최근 며칠간은 등락을 반복하는 모습입니다. 미투온은 풀하우스 카지노를 대표 게임으로 글로벌 유저층이 꽤 탄탄한 기업이에요. 특히 자회사 미투젠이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다는 점 굉장히 흥미롭죠. 또 하나, 요즘 뜨는 키워드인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에도 도전하고 있다는 사실. 게임과 웹쓰리의 만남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기대가 큽니다. 기술적으로는 천칠백 원 지지 여부가 중요한 구간인데요. 상승 탄력을 받으려면 천팔백 원을 넘는 게 포인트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미투온의 엔에프티 웹쓰리 글로벌 진출이 실질적인 실적 반영으로 이어져야만 주가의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재무 안정성 측면에서 리스크가 있다는 점이 부담입니다. 모든 투자에는 위험 부담이 있으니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성공 투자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